기존의 시승기를 10분 내외로 요약해서 보는 시간, 차또바기의 10분 시승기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BMW X5M 컴페티션이며 X5M 컴페티션의 주요 특징만 다루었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X5M 컴페티션 10분 시승기 시작합니다.
X5M 컴페티션의 외관은 얼핏 봐서는 X5인지 X5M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일반 X5와 차별점은
그릴이 active shutter kidney 그릴이 아닌 언제든지 엔진룸에 열을 식힐 수 있는 X5M 전용 대형 그릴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 있는 에어 커튼은 M 전용 aerodynamic 패키지가 적용되어 공기 저항을 줄여줌과 동시에 공격적이면서도 날렵하게 디자인되어 있지만 카본이 아닌 블랙 high glossy로 되어 있어 아쉬움이 있습니다. M 시리즈에만 장착되는 M 사이드 미러와 X5M이라고 적혀있는 air breather가 있고 roofline 끝에 있는 스포일러는 S6에 장착되는 날렵한 디자인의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미등 디자인은 S5와 같지만 S5 배지가 있어야 할 자리에는 비어 있으며 오른쪽에 X5M 컴페티션 배지가 있고 안개등의 디자인이 air breather처럼 바뀌어 있습니다. M 시리즈에만 장착되는 블랙 dual twin 머플러는 가변 배기 시스템을 지원하여
시내에서 주행할 때는 조용하게, 스포츠 주행을 할 때는 우렁찬 배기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휠은 앞 295, 35, 21인치, 뒤 315, 30, 22인치의 X5M 컴페티션 전용 스타스포크 809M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X5M 컴페티션의 실내 구성은 12.3인치 M LCD 계기판, 12.3인치 M 센터 fascia 모니터, M steering wheel, M 전자식 기어, M 안전벨트, M 금속 페달, X5M 컴페티션 발광금속 door scuff, X5M 컴페티션 메리노 스포츠 시트, ambient light, 카본 tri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M LCD 계기판은 일반 S5처럼 welcome 애니메이션이 작동하지만 BMW가 아닌 M 애니메이션이 작동하며 계기판 테마도 검은색 바탕에 빨간색 포인트 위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폰트도 일반 X5와 다른 M 전용 폰트로 이루어져 있고 주행 모드를 변경하면 계기판의 테마도 M 테마로 변경됩니다.
M 테마로 변경하면 계기판 왼쪽과 오른쪽에 스포츠 주행에 필요한 정보들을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12.3인치 M 센터 fascia 모니터는 M 전용 테마로 되어 있습니다. 메뉴들의 아이콘이나 오디오 음량 조절 같은 부분이 빨간색으로 변경되고 M 전용 메뉴가 새로 마련되어 있으며 바탕화면에 차량의 전반적인 정보창이 있습니다. M steering wheel은 M 스포츠 steering wheel과 거의 같지만 M1, M2 버튼이 마련되어 있어 주행 중에 쉽게 내가 설정해둔 주행 모드로 변경할 수 있고, 기어의 조작감은 크기가 적당하여 잡는 느낌이 좋고 옛날 수동 기어를 조작하는 느낌이 들어 감성을 자극하는 맛이 있지만 후진을 하고 난 뒤 주차를 위해 P를 눌러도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아 조금은 불편하였습니다. Ambient light는 기존 X5 M50i와 동일하였으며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의 라이트와 파노라마 선루프의 ambient light 색도 같이 변경됩니다. 실내 재질은 작정하고 고급스럽게 만들겠다 라고 느껴질 정도로 눈에 보이는 곳 어디든 만족스러웠습니다. 1열 시트는 독특한 문양이 있는 메리노 가죽으로 된 X5M 컴페티션 전용 스포츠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머리 받침대 아래에는 X5M 마크가 있으면서 야간에는 라이트까지 점등되고 안전벨트도 M 전용 안전벨트로 되어 있어 감성적인 부분에서 만족이 되었습니다. 허벅지 받침대, 요추 받침대, 옆구리 받침대, 어깨 받침대, 머리 받침대까지 일반 X5와 동일하게 조절이 가능하지만 쿠션이 단단해야 할 곳과 부드러워야 할 곳이 적절하게 나누어져 있어 장시간 주행을 하더라도 피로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으며
스포츠 주행을 할 때는 몸을 확실하게 고정해줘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2열 시트도 독특한 문양의 패턴이 돋보이는 메리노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버네스카 가죽보다 더 푹신하면서도 부드러웠습니다. 공간은 키 181cm의 성인 남자가 앉기에 머리 공간은 여유롭고 다리 공간은 무난하였습니다. 여유로운 머리 공간 덕분에 답답함이 없고 다리 공간은 여유롭지는 않지만 편하게 앉아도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X5M 컴페티션의 편의사양은 레이저 라이트, Comfort Access, Auto Hold, 주행보조 기능, head-up display, 1열 열선 시트, 1열 통풍 시트, 1열 armrest 열선, 1열 walk-in 스위치, 2열 열선 시트, 2열 햇빛 가리개, steering wheel 열선, cup holder 냉장, cup holder 온장, four zone air conditioner, soft closing, Caring Car, Experience mode, 무선 충전기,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surround view, 애플 카플레이, 제스처 컨트롤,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호전 에어 컨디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크기는 일반 X5와 같지만 글씨가 M 전용 폰트로 되어 있으며 표시되는 정보들은 현재 속도, 도로 한계 속도, 내비게이션, 과속 카메라, 주행 보조 기능, 미디어, 통화 목록까지 표시되며 M모드로 변경할 경우 기어 단수 및 현재 속도가 작게 바뀌면서 RPM 정보가 커다랗게 표시됩니다. M모드에서도 내비게이션 및 가속 카메라 안내는 동일하게 작동하고 RPM이 red zone에 다다르면 변속하라는 경고를 해줍니다. 트렁크는 전동으로 상단과 하단으로 분리되어 작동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 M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차고 조절은 안됩니다. 공간은 길이 125cm의 캐디백을 세로는 수납이 힘들지만 대각선으로 쉽게 수납할 수 있었습니다. 시트 폴딩 공간은 키 181cm의 성인 남자가 누워도 여유가 있었으며 여유로운 머리 공간 덕분에 앉아 있어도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오디오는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으며 최고급 오디오답게 여러가지 음장이 있고 이퀄라이저도 조절할 수 있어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음질은 깔끔한 고음, 탄탄한 저음, 악기 그대로의 소리를 들려주면서 소리를 최대로 키워도 소리의 찢어짐은 발생하지 않아 불쾌하지 않았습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me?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about anything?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no more.
X5M 컴피티션의 엔진은 V8기통 4.4L twin turbo 가솔린 엔진, 625마력, 76.5토크, 공식 0에서 100km 가속 기록은 3.8초, 복합 연비는 리터당 6.7km입니다. 주행 모드는 road, 스포츠, 트랙 모드가 있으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엔진, 변속기, 서스펜션, steering wheel, 브레이크, DSC, stop and go, 배기 시스템까지 하나하나 조절이 가능하며 변속기는 D와 S로 구분되어 D는 자동 변속, S는 수동 변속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측정한 가속력은 0에서 100km 가속력, 0에서 200km 가속력, 80에서 120km 추월 가속력을 테스트하였습니다. X5M 컴페티션의 0에서 100km 가속력은 3.87초, 0에서 200km 가속력은 12.68초, 80에서 120km 추월 가속력은 2.67초를 기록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를 보면 0에서 100km 기록 중 제일 늦은 기록이 3.9초로 일반유가 주유되었음에도 공식 기록과 거의 차이나지 않는 가속력을 보여주고, 체감되는 가속력은 짧게 악셀링을 할 때 아주 빠른 반응을 느낄 수 있고, 악셀 페달을 깊게 밟으면 시트에 몸이 아예 파묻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엄청나게 느껴지는 토크를 이겨내기가 힘들었습니다. 초고속으로 주행을 할 때 느껴지는 안정감은 그 어느 수입 세단보다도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스트레스 없는, 아니 스트레스가 풀리는 주행이 가능하였습니다. X5M 컴페티션의 브레이크는 앞 6개의 피스톤, 뒤 1개의 피스톤으로 구성된 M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브레이크 테스트는 시속 100에서 0km까지 제동되는 시간을 기록하였으며 3.5초 미만이면 좋은 브레이크 성능입니다. X5M 컴피티션의 브레이크 기록은 2.83초를 기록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를 보면 제일 느린 기록은 2.93초로 오차 범위 이내로 측정되었으며, X5M 컴페티션의 브레이크는 고속에서 급브레이크를 밟아도 타이어 skid음을 듣기 힘들 정도로 안정적인 제동을 보여주었으며 브레이크 성능은 감탄이 나올 정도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X5M 컴피티션의 미션은 MZF 8단 오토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주행할 때 RPM을 3000 이상 사용하면서 빠른 변속을 보여주고, 악셀을 조금만 깊게 밟으면 미션 변속을 하지 않으면서 최대 RPM까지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동 모드로 변속을 할 때 paddle shift를 조작할 때마다 delay 없이 바로 변속되며 변속될 때 체결감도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X5M 컴페티션을 처음 운전했을 때 느꼈던 반응은 너무 편안하고 쉬운 운전이었습니다. 시내에서 좌회전을 하거나 유턴을 할 때도 불편함을 느끼기 힘들고 일반 X5처럼 편하게 주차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포츠 모드로 변경 후 핸들링은 steering wheel을 움직이자마자 차가 바로 반응하는데 이런 경쾌한 움직임에 입가에 미소를 짓게 되었습니다. 핸들링만큼이나 만족했던 코너링 성능은 높은 속도로 코너를 돌아나가도 롤은 발생하지 않고 약간의 understeer가 발생하지만 충분히 컨트롤이 가능하여 빠른 진입과 빠른 탈출이 가능하였습니다. 특히 그 코너를 높은 속도로 돌아나가도 타이어 skid음은 전혀 발생하지 않고 차의 성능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높아 아주 재밌는 코너링 성능을 느낄 수 있었으며 높은 속도로 코너를 돌아나가도 oversteer는 발생하지 않아 어느 누가 운전을 해도 재밌는 winding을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X5M 컴페티션은 가변 배기 시스템이 장착되어 주행 모드에 따른 배기 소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노멀 모드로 일반적인 가속을 하거나 주행을 할 때 배기음은 실내로 거의 유입되지 않아 가족들과 같이 타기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X5M 컴페티션으로 시동을 걸었을 때 측정된 엔진 소음은 39dB를 기록하였습니다. 주행 소음은 고성능 SUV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노면 소음 억제와 풍절음 억제가 잘 되어 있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시속 80km에서 측정된 주행 소음은 59dB를 기록하였습니다. 승차감은 단단하지만 불쾌하지 않은 이상하면서도 좋은 승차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노면을 달릴 때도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잔진동은 시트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요초를 지날 때도 전혀 불쾌하지 않았습니다. 과속 방지턱을 지나갈 때는 S6 40i M 스포츠 패키지보다도 더 부드럽게 지나갈 수 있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X5M 컴페티션의 복합 연비는 리터당 6.7km입니다. 77km를 주행한 연비는 리터당 10.6km를 기록하였습니다.
X5M 컴페티션의 장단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 SUV라고 믿기지 않을 주행 성능. 엄청난 가속력은 물론이고 고성능 컴팩트 세단과 비슷한 코너링 성능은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두 번째, 좋은 승차감. 주행 성능과 더불어 승차감이 좋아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적합하였습니다. 세 번째, 경쟁 브랜드에 비해 착한 가격. 할인을 받으면 1억 5천만원대의 구매가 가능해 가성비가 좋습니다. 단점 첫 번째, 가격에 비해 아쉬운 재질. 실내는 만족스럽지만 외관에서는 카본 하나 보이지 않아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 외 X5M 컴페티션의 자세한 외관 디자인 및 실내 디자인, 편의사양의 작동 영상과 배기소리가 궁금하신 분은 지금 오른쪽 위 카드를 클릭하시면 되며, 이상 차또바기의 BMW X5M 10분 시승기였습니다.